우리가 알고 있는 북쪽은 북쪽이 아닐 수도 있다. 이게 무슨 소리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저기가 노스라고? 이쪽이 노스가, 아니, 여기가 노스가 아니라? 이게 이쪽이 북쪽이라는 거잖아. 우리가 보고 있는 방향은 북서쪽이고. I was just looking through my, 기다려봐. 이거 한글로 번역해줄게. 나는 내 billet을 보고 있었는데 그들의 이름에 대해 뭔가를 알아차렸습니다. 우리가 몬드 리월 이나즈마에서 얻은 무기 원형 얘기하는 거야. Northlander billets라고 되어 있지만 지도에서 그것들은 북쪽이 아니라 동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무기 원형을 보면은 중앙대륙의 한손검 원형, 북대륙의 장병기 원형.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중앙대륙, 수메르가 중앙대륙, 그리고 몬드가 북대륙이라는 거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잖아. 아, 여기가 지금 중앙대륙이 되는 거고, 그럼 몬드는 북대륙이면 이쪽이 북쪽이 맞네, 그럼. 그런 식으로. 그리고 그런 다음 네 개의 바람 도메인이 방향이 잘못되어 있다는 걸 기억했습니다. 자, 이게 북풍의 늑대사당. 어? 서풍의 매해사. 그러네? 남풍. 그러네? 북쪽이 이쪽이고 좀 방향이 대각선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죠? 북풍이 이쪽이고 이것도 그럴만하네. 좀 그럴싸해요. 그치. 수메르가 중앙원형이고 몬드가 북대륙 원형인데, 그렇게 따지면 북쪽의 방향이 애초에 이쪽이라는 거잖아, 지금 가설로. 그리고 여기 보면은 북풍 늑대 사당이랑 남풍 사자의 사당, 그리고 서풍 매의 사당이 굉장히 위치가 애매하죠, 지금 지도상에. 이게 사실 정확히 보자면, 자 보시면은 이게 서쪽이고 이게 북쪽이면 얘네가 일직선상에 있는데 이상하잖아, 그치? 여기는 남풍이고, 그치? 그러면 이거를 말이 되게 하려면 이렇게 돌려야 된다라는 거네. 수메르 성이랑 리월랑 비교해보면 도시상에서는 수메르 성이 더 위도상 위에 있네요. 동쪽은 나선이냐고? 저렇게 되면? 그렇겠죠? 머스크 암초? 나선 비경? 매해안. 그럴싸한 것 같은데? 댓글에도 의견이 몇 개 있다고 그래? The South Celestial Pole also deviates to the west. 아이씨, 도대체 언어가 몇 개야?
이게 지금 그 피라미드에서 위에 하늘을 찍었을 때 별의 움직임인데 이거가 지금 저거거든요? 그 남극의 끝에서만 보이는 요 별이 이렇게 돌잖아. 별의 궤적은 남극의 끝에서만 보이잖아. 결론적으로는 이쪽이 남쪽이 맞다라는 거거든? 아니 근데 저거를 씨. 야, 우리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야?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적당히 해, 1절만. 와, 근데 애들이 진짜 엄청 진지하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 스토리상 스네즈나야가 바로 여기 있어야 되는데? <laughs> 스네즈나야 바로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기후로 보는 거죠. 기후로 봤을 때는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뜨겁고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춥다라는 건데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북방이니까 여기가 차겠지, 맵상. 나타는 이 밑으로 더 내려갈 거고, 나타는 이 화산지대에 뜨거우니까 지구가 아닌데? 아니 그 소리가 아니라 지구가 아닌데도 수메르 여기 사막 지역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더운 거고 북쪽으로 내려갈수록 추운 거라는 거지. 애들 말은, 얘네들 말은 지구가 아니니까. 의외로 몬드가 최북단일지도. 바르카 대단장 편지에 스네즈나야가 최북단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스네즈나야 여기 있네. 만약에 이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게 사실이라면, 어? 얘기하는 게 사실이라면 이쪽이 남쪽이라는 거잖아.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리고 여기가 북쪽인데 그러면 스네즈나야는 최북단이니까 이쪽으로 넘어가겠네. 벤티가 몬드를 설원 지역에서 바꾼 거 아니었나? 저도 그러니까 스토리상 벤티가 여기를 원래 졸라 추운 데였는데 바꾼 거잖아. 폰타인은 여기 중앙 어딘가 있겠지 뭐. 폰타인이 벽수원 지나서라도 들은 것 같은. 아 진짜? 아 여기 이쪽. 그러니까 지금 제일 가능성 있는 건 나타가 이 옆으로 붙고 폰타인이 이쯤으로 크게 들어가고 그리고 스네즈나야가 일로 더 올라가는 거지. 물의 정령도 폰타인에서 왔. 아 그러네. 얘 그럼 이 물길 따라 왔겠네 이렇게. 아니면 이 물길이나. 근데 확실히 이쪽에 물이 많아. 그러면 진짜 여기 크라운 협곡 이 위가 스네즈나야일 가능성이 높네. 하여튼 그럼 진짜 이 가설이 맞나 보네요. 근데 되게 쓸데없다. <laughs> 진짜 쓸데없다. <laughs> 정리를 좀 해봅시다. 나타는 화산지대고 굉장히 더운 걸로 알려져 있으니까 티바트 기후상으로, 지구 기후가 아니에요. 티바트 기후상으로 북쪽이 춥고 원래 여기도 다 눈밭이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남쪽이 추우니까 나타는 이쯤 어디에 이렇게 있을 거고, 그죠?
그리고 폰타인은 벽수원 옆, 그리고 로데이아, 물의 정령이 폰타인에서, 물의 정령 여기 사는 물의 정령이 폰타인에서 왔다 그랬으니까 여기 어디 있을 거고, 그리고 스네즈나야는 최북단이라고 했으니까 북쪽인 몬드보다 더 위에 위치하려면은 이 정도 되겠네요. 그쵸? 아니 뭐 몬드가 다 안 나왔으면은 요 정도 몬드 더 채우겠지. 아니면 이 정도 더 채우든가. 이보다 더 위라고? 하여튼 몬드 위라는 거 아니야. 그 예전에 애들이 상상으로 그린 그림이 있었어요. 그 그림 기준으로 스네즈나야는 이쪽에 있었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 지금 상황만 같으면 이쪽이 아니라 되려 그냥 코앞에 있다라는 거잖아. 몬드 위에. 존나 무섭네. <laughs> 상상의 지도에서는 나타 위였어. 나타가 한 이쯤 되고 그 위에가 스네즈나였는데 지금 이 동서남북 기준으로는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이 위쪽. 얼마나 위로 올라갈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몬드맵도 더 나와야 된다는 소리도 있고 뭐 민들레 바다에도 있어야 된다니까 이 위쪽으로 올라갔겠지만 하여튼 뭐 그 7개 국가 중에 제일 가까운 건 몬드라는 거잖아. 스네즈나야에서. 옆나라라서 사절단이 죽치고 있나? 아, 그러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형식상으로 말이 되네. 그치. 그게 보통 옆나라일 경우에 사절단이 많은데 우인단 사절단이 몬드에만 존나 많잖아. 다른 데는 없고, 다른 데는 뭐 바다 건너 물 건너 온 느낌인데 얘네들 그냥 여기서 산다고. 리월엔 은행? 그러니까 리월까진 뻗친 거지. <laughs> 리월까진 뻗친 거지. 왜냐면은 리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세요. 이렇게 크게 봐도 리월이 제일 큰 항구 도시잖아. 여기에 우인단이 거점이 없으면 말이 안 돼. 리월은 스토리상 제일 큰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여기에 뭔가 큰 거점이 없으면 말이 안 돼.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원신 이제 진짜 스토리가 얼마 안 남았네. 요번에 수메르 이렇게 빨리 지나가면은 금방 폰타인 나올 거고 나타 나오고 스네즈나야 갔다가 셀레스티아 가는 거야? 아니, 셀레스티아 가기 전에 켄리안가? 셀레스티아 갔다 켄리안가? 뭐 하여튼 스토리 진행이 되게 많이 됐다 이렇게 보니까.
근데 도토레가 오르모스 항구에서 배 타고 귀국한다고 했는데 저 위치가 맞을까? 진짜 폰타인이 물속이 아닌 이상해.
오르모스 항구에서 배 타고 귀국한다고? 그럼 배 타고 이렇게 귀국하겠지. 그러네? 이렇게 보니까 더 맞네. 아니, 스네즈나야가 만약에 이쪽에 있었으면 배 타고 귀국을 안 했겠지. 오르모스 항구에서 여기 막혀있잖아. 백길이면 이쪽이 맞겠지. 배 타고 스네즈나야 간다 그랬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맞는 것 같네. 왜냐면은 이쪽은 사실상 우리가 보는 거 기준으로는 백길이 있다고 하기엔 애매해요. 큰 배가 다니는 백길은 없어, 이쪽엔. 없잖아. 스네즈나야가 만약 이쪽이면은 이쪽으로 백길이 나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백길을 만들자면 이쪽이 훨씬 가능성이 높지. 이렇게 돌아가지고 위쪽으로. 뭐 하여튼 재밌는 가설입니다. 몬드는 <laughs> 이래서 몬드가 우인단한테 계속 핍박받고 있는 거야? 제일 가까워서? 제일 핍박받으면서 제일 멀쩡하다고? 아니야. 근데 몬드는 멀쩡하다고 하기엔 굉장히 애매한 게, 우리가 몬드 스토리를 해봐서 알겠지만 진단장도 우인단 눈치를 존나 많이 보잖아. 몬드 기사단이 국정을 이제 관리하고 있는데 그 국정 관리하는 몬드 기사단이 우인단 눈치를 엄청 보고 있으니까 핍박받는 게 맞지, 따지고 보면. 하여튼 근데 저는 이렇게 보면서 정말 느끼는 건 뭐냐면, 얘네는 진짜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완전 떨어져 있잖아요. 그쵸? 완전히 메인 라인에서 떨어져 있잖아. 얘네는 이벤트 맵이 맞았네. <laughs> 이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